지금 세레마가 오늘 온도가 이십오 점 오 도, 이십오 점 육 도 왔다 갔다 해요. 어, 지금 보시면 아주 작죠? 며칠 후면 여기에서 나올 거예요. 근데 아무튼 열어보겠습니다. 엄청 작아요. 작죠? 꽁지도 깃털도 많이 나, <laughs> 났어요. 근데 얘랑 보시면 모란이랑 비교를 해볼게요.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답니다. 응? 올라와봐. 옳지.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모란이랑 얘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죠. 근데 물 수 있어서, 어, 그래서 같이는 안 되고, 아무튼 엄청 귀엽답니다. 나름. 지금 모란이랑 사이즈가 비슷하답니다. 일로 와봐. 근데 다른 새가 있어서 약간 놀라는 경향이 있죠. 근데 얘도 날라요. 작지만 세레마도 난답니다. 꽁지가, 어, 조금 났어요. 꽁지가 조금 나서 얘도 난답니다. 손에 올라와 있죠? 털도 많이 났어요. 요 녀석도 지금 보시면, 어, 거의 사이즈가 비슷하답니다. 십사 일인데 아주 작아요. 작죠? 그리고 알도 한 칠십, 팔십 개 나올 수 있고 암컷이에요. 어, 벼슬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암컷이죠. 아무튼 한 마리도 키워보실만 합니다. 지금 오늘이 한 이십오 점 오 도 들어가니까 이제 며칠 후면 아마도 밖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들어가세요. 근데 잘 안 들어가요. 밖에 나오면 잘 들어가질 않더라고요. 깃털도 꽁지도 약간 섰어요. 들어가세요. 어, 이제 잘 안 들어가요. 세라야, 여기 보세요. 안녕하세요. 어. 모란이랑 사이즈가 같습니다. 지금 이 주 정도 됐는데 꽁지 약간 쓰고 털도 조금 났죠. 얘는 제가 오직 사, 찬물만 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마시는 찬물 그대로 줘요. 물을 희석하지 않고 그대로 주는데 잘 자라고 있어요. 이 주가 좀 넘었습니다. 뭐, 어, 도토리, 그 다음에 율피, 그 알로에, 사포나리 알로에 이제 같이 넣은 찬물이죠. 그리고 뭐 야채 딴 것도 조금 넣기도 해요. 제가 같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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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는 거죠. 얘네는, 어, 견과류를 조금 더 좋아하는 편이고요. 세라는 계란 노린자를 <laughs> 엄청 좋아하는 편이에요. 세라는. 그치? 계란 노린자 엄청 좋아하지? 엄청 귀여워. 꽁지도 나고 등에 여기 털이 조금씩 더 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십 도도 지금 괜찮을 듯 한데 우선 조금 더 한 이십오 점 오 도니까 내일이나 모레 정도 어, 한 며칠 더 있다 나와도 될 듯 해서 낮에만. 밤에는 육축기에서 자는데요. 양말 속에 제가 살짝 넣어 놓거든요. 근데, 어, 밤에 응가를 안 해요. 신기하죠? 그 아침에 깨서 삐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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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한 그때 한 십오 분 지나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신기한 거예요. 밤에 응가를 전혀 안 합니다. 양말 속에 있을 때는. 근데 이제 나와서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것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닭도 나름, 어, 그러니까 병, 어미닭 품에 있을 때 응가를 안 하는 듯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런 느낌이에요. 아이고, 또 날르면 안 돼요. 얘가 무진, 무지 잘 날라요, 나름. 그래갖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닭이죠. 이 주가 넘었는데도 사이즈가, 그러니까 병아리 사이즈, 병아리 사이즈죠. 지금 병아리. 어, 그다음에 모란이도 병아리 사이즈거든요. 비슷하죠. 네, 감사합니다. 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